아니, 영공주가 이거 사줬어요. 카드. 제가 지갑을 들고 다니는 걸 싫어해가지고 이거 핸드폰 뒤에 붙이는 카드 지갑. 근데 핸드폰이 또 하늘색이어가지고 이게 또 잘 어울립니다. 17입니다. 17. 17로 바꿨어요. 근데 이게 케이스를 벗기고 보면 진짜 이쁘거든요? 파란색 괜찮죠? 배 안 고파? 안 고프다고? 아니, 나 뭐 얘기하면서 뭐 좀 씹을 만한 거 술 먹을까? 술 먹을까? 그냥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잖아. 지금 밥은 안 땡기는데 그냥 씹을 거리, 술안주가 땡긴다고 해야 되나? 그냥 얘기하면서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죠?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죠? 역전 할매? 콩집튀김. 아, 살짝 나 회 먹고 싶은데 회. 크로마키 끌까? 껐어. 아이, 그래도 나는 방인데. 현이가 상을 차려줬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보여야 되지? 자, 역전 할맥 떡텐으로. 오케이. 자, 아니, 기파는 게 아니라 이거 박수 쳤는데 기멍 해가지고. 자, 오늘은 역전 할맥. 와, 좆될 뻔. 이거 보여주다 쏟을 뻔했다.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짜파게티, 그리고 버터 오징어, 그리고 치킨, 버터 감자, 그리고 이제 치즈 이게 뿌려 먹는 거. 자, 이래 안 들리나? <laughs> 들림? 이게 드림. ASMR. 와, 와, 죽이네. 아씨, 뜨겁네.
네, <clears throat> 여기 따기 전에 휴지로 닦는 사람이 많던데? 그거 아니 안 닦이면 입 휴지로 닦으면 되잖아. 먹고. 아이가 똑같은 거 아님? 맛있다. 근데 똑같아요. 똑같아. 그렇게 살면 피곤해. 나는 이 닭강정이 옛날 그 문방구에서 파는 닭강정 같은 느낌이어서 좋은 것 같아. 사실 이 감자도 얘가 본체임, 얘가. 얘가 본체임, 얘가. 짠. 짠 소리 났나요? 아니 짠 하면 소리 나잖아. 아, 벅벅 소리 나? 아, 오케이. 근데 나도 옛날에 저 운동할 때 얘긴데 옛날에 운동부는 진짜 구타가 좀 심했었거든요. 옛날에는. 요즘은 많이 없어졌다고는 하던데 진짜 심했어요, 구타가. 옛날에 축구부 때는 그런 것도 있었어. 이제 고학년들만 이제 좀 좋은 축구화를 신을 수 있고 그런 게 있었거든요. 저학년들은 이제 키카 뭐 이런 거 신고 동그란 똥 그 밑에 바닥이 뽕이라고 하거든요. 축구화 보면 밑에 이렇게 막 바닥에 이렇게 스파이크처럼 이렇게 톡톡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그게 동그란 게 있고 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스터드가. 이제 그거는 이제 저학년들은 동그란 거 신고 진짜 쓸데없는 부조리야 그게. 근데 이제 그게 왜 생긴 거냐면 운동을 열심히 해야 성공을 하지 축구화를 좋은 걸 장비를 좋은 걸 쓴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생긴 것 같아, 그런 문화가. 그걸 모르고 얇은 스터드를 샀어요. 제가 모르고. 근데 이제 그거를 코치님한테 들켰어. 내가 축구화를 보더니 그 축구화를 이렇게 탁 들고 뭘 이렇게 푹 친다니까. 혼나거나 할 때 축구화가 이렇게 푹 대가리를 맞았어. 너무 아픈 거야. 그게 스터드가 진짜 딱딱하거든요. 이 머리에 맞으면 존나 아파. 말도 안 되게 존나 아파요 진짜로. 그런 것도 있었고 이제 경기 결과, 주말 리그라는 게 있어요. 축구는 주말마다 하는 리그 경기가 있는데 지든 이기든 상관이 없어. 경기력, 우리가 해왔던 훈련들이 경기에서 나왔냐, 뭐 아니면 경기가 오늘은 졌지만 그래도 우리가 원하는 플레이를 했다. 그러면 괜찮아요. 근데 이겨도 우리가 하던 대로 안 하고 배운 것대로 안 하고 그런 식으로 되면 이제 감독님이나 코치님이 점호 같은 걸 해요. 그날은 이제 저녁에 혼나는 날이야. 이제 야간 훈련을 하고 숙소에 들어와서 오늘 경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뭐 잘못했어. 그러면 이제 빠따를 맞아. 고학년부터 맞아. 6학년부터 맞는단 말이지. 이제 6학년 전부 다 앞으로 가가지고 엎드려 받자. 엎드리고 있으면 코치가 와가지고 빠따를 쳐. 근데 그 빠따가 진짜 야구 빠따. 존나 아파요. 6학년 맞고 5학년 맞고 4학년 맞고 다 안 혼낼 순 없어요. 혼나야 되는 거 맞아. 사람은 잘못을 했으면 그거에 맞는 대가를 치러야 돼. 근데 이제 옛날에는 너무 많이 때려서 문제였던 거고 지금은 안 때려서 문제인 거고 너무 심해서 없어진 거지. 필요합니다, 체벌은. 저는 제가 원해서 축구를 했거든요. 우리가 2박 3일 동안 휴가도 받아. 본가를 또 가. 2박 3일 동안. 집에서 밥을 먹는데 나는 이 의자에 앉질 못했어. 이 빠따를 맞으면 허벅지 피부가 다 터져가지고 앉을 수가 없어. 이렇게 이 의자에 안 앉고 기마 자세로 살짝 뛰어가지고 내가 밥을 먹었나 봐. 나는 사실 기억이 안 나. 그래서 내가 기마 자세로 밥을 먹은 걸 엄마가 봤나 봐. 그러고 나서 저녁에 내가 자고 있는데 엄마가 이제 이불 이렇게 딱 해가지고 바지를 이렇게 올렸는데 여기 이제 피부가 다 터져 있으니까 엄마가 보기에는 마음이 아픈 거지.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할 수도 없어, 엄마가. 그러니까 더 슬픈 거지. 내 아들만 이렇게 맞았다고 가가지고 이렇게 따질 수는 없다 이거지. 옛날에는 그랬어요. 엄마가 이제 참다 참다가 너무 안 되겠는 거야. 엄마가 저 이제 축구 그만해라. 축구부 와가지고 내 짐을 다 들고 집에 가버렸어. 나는 버텼어. 짐 하나도 없이 난 축구 계속 하고 싶어서 계속 했는데 그게 버틸 수가 없어. 초등학생 5학년이 어떻게 그걸 버티고 있냐. 엄마 하지 말라면 안 해야지. 어쩔 수 없이 5학년 때 그만뒀지. 근데 이런 얘기는 성인 돼가지고 엄마랑 얘기해가지고 앙금을 좀 풀었어. 근데 그것도 푼 게 웃긴 게 20살 때 엄마랑 집에서 이제 TV를 보고 있는데 20세 국가대표 경기를 하는 거야. 축구를 같이 보고 있었어. 근데 내가 아는 친구들이 나오는 거야. 그 20살 국가대표에. 엄마도 알아. 엄마가 거기서 억장 와르르가 돼버린 거야. 정현이도 엄마가 그만 안 두고 계속 시켰으면 저 자리에 있었을 텐데 이 말을 하는 거야, 엄마가 나한테 갑자기. 엄마도 후회를 한 거지. 내가 20살 때는 좀 크니까 됐다, 괜찮다, 이미 지나간 일이다, 지금 다시 하고 싶어도 못한다, 난 이미 알고 있다, 그런 생각 하지 마라 해가지고 아들이 그렇게 말해줘서 고맙다, 그래도 아들 후회하지 엄마 원망한 적 있지? 이러길래 있지 당연히. 엄마 진짜 싫어했다. 왜 그거를 안 시켜줘서 그렇게 했는지 아 이렇게 얘기하고 그렇지. 그리고 이제 그때 안 게 내가 5학년 때 그만두고 중학교 2학년 때인가 다시 축구를 했어요. 다시 축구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땡깡을 부렸어. 엄마 나 진짜 공부 못하겠다. 축구 다시 시켜달라. 그래서 어떻게 다시 시작했어. 근데 그 공백 3년이라는 시간이 그 나이에는 엄청 커. 따라갈 수가 없어. 암만 해도 진짜 힘들어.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다른 팀 감독들도 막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얘기를 듣다고 다시 시작하니까 그런 얘기를 못 듣는 거야. 계속 삐꾸 소리 듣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린 나이에 급했나 봐. 내가 더 해야 되겠다. 왜 나는 어렸을 때 잘한다는 소리밖에 안 들었는데 왜 이제는 못한다는 소리를 듣지? 이러면서 운동을 좀 남들보다 더 하기 시작해. 그때부터 시간도 더 많이 하고 훈련을 더 많이 하기 시작해. 따라잡으려고. 근데 이제 거기에 그게 패착이었다. 그러니까 몸이 썩는 거야. 그냥 무릎이 남아나질 않는 거야. 몸이 다 망가져 버렸어. 고등학교 때 몸이 망가지니까 중요한 시기에 경기도 못 뛰고 현타가 오는 거지. 내가 이러려고 열심히 했나? 다치니까 경기를 뛸 수가 없잖아. 그래서 그때 도망갔지. 무릎 뼈 사이에 연골이 있어야 되는데 연골이 없어가지고 너무 많이 써가지고 닳아서 없어졌대. 찢어지고 막 돌아다녀서 아픈 거래 무릎이. 병원을 처음 갔는데 의사가 엄마한테 첫 마디가 이랬어. 도대체 아들내미 운동을 얼마나 시키길래 이 무릎 상태가 40, 50대 아저씨 상태냐. 지금 중학생밖에 안 됐는데 고등학생밖에 안 됐는데 그만 시켜라. 안 된다. 이러다가 나중에 40, 50대 되면 걷지도 못할 거다. 걷기만 해도 아플 거다. 이렇게 얘기를 엄마한테 하더라고. 그래서 그때 아 족같다 씨발 운동 안 한다 이거 도망갔어. 고등학교 1학년 때 축구부 숙소에서 친구랑 짐 싸가지고 도망 나갔어. 도망가가지고 잡히고 처맞고 다시 또 도망가고. 그래가지고 엄마 와가지고 니 그만둘 거가 하길래 안 한다 이제 안 할 거다 이렇게 됐는데 이제 삼촌의 아들도 축구를 하는 사람이었어. 그 사촌 형도 축구를 하는 사람이었어. 취미가 아니라 진짜 축구부 생활을 했었어 그 사람도. 근데 삼촌이 자기 아들보다 나한테 투자를 더 많이 했어. 내가 엄마한테 그만두겠다 얘기했는데 엄마가 삼촌한테 얘기를 했나 봐. 근데 이제 삼촌 입장에서는 아까운 거지. 그래서 삼촌이 나를 설득하러 왔어. 나를 잡으러. 동현아 좀만 더 해보자. 좀만 더 해보고 생각하자. 삼촌한테 안 한다.
절대 안 한다. 근데 삼촌이 계속 설득해서 못 이긴 척 더 하다가 도망갔지 또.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축구의 인생이 끝이 났지. 축구의 인생이 끝이 나고 20살 때 엄마랑 그런 얘기를 할 때 엄마가 갑자기 아들한테 미안한 게 한 개가 더 있다 얘기하길래 뭔데 하니까 초등학교 때 스카웃이 오잖아. 예체능들은 중학교 감독들이 초등학교 감독한테 해가지고 우리 학교로 보내라 막 이런단 말이야. 그게 웬만해서는 6학년들이 먼저 이루어져야 돼. 6학년한테 아직 스카웃이 안 하는데 내가 스카웃이 왔었어. 중학교도 이미 정해져 있었는데 그냥 엄마가 그냥 그만두라고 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길래 와, 그때는 진짜 참을 수가 없더라. 내 마음, 그 서러운 마음을 참을 수가 없더라. 그리고 거기가 중학교가 좋은 학교였어요. 그 황희찬님 나온 중학교. 근데 계속했으면 또 못할 수도 있어. 그냥 그때 당시에 재능이 살짝 있었던 거지 커서는 또 재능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맛있어요. 배가 너무 불러요. 오, 뭐야 이게? 칼바람 시참 몇 판 하고 방종하겠습니다. 아, 하실 분 구합니다. 아, 근데 이거 말파는 진짜 칼바람에서 말파 안 하면 그냥 칼바람 하면 안 돼. 아, 눈덩이! 아, 눈덩이! 아, 눈덩이 없으면 이거 시체인데. 미라한테만 박는다. 아, 왜 쪼는데, 왜 쪼는데? 쟤들 뭐 그랩 없잖아. 왜 쫄아 이거? 가! 와, 싸가지가 정말. 초코파이. 예? 6렙 되기 전까지는 일단 뭐 못하긴 해. 와, 딜 개약하다. 뭐 안 되긴 한다. 6렙 되기 전까지는. 일단 잡긴 했어. 아, 저 3이라 있어서 그랩이 의미가 없구나. 그렇지, 이거지. 그렇지, 이거지. 야, 3이라, 3이라. 무조건 3이라를 봐야 돼. 그렇지, 이거지.
야, 이게 죽어야 돼? 하하. 너 죽는 건 좀. 가는 중, 가는 중! 야, 이 새끼 뭔데 6렙이냐? 어떻게 잡았대? 아, 잠시만. 이거 나 고민을 너무 많이 했다. 아, 6렙 됐다. 말파 시간이다. 이건 해줘야지! 잘 박았는데. 딜이 살짝 부족하다. 3이라 위주로만 하면 됨. 3이라를 순삭 10초, 10초. 예? 야, 키아나가 좀 치는데? 키아나가 좀 친다. 니들 진짜 조금이라도 모이기만 해봐라. 싸울만한데? 점멸 쓰고! 뭔가 아깝네. 뭔데? 잘 가라. 잘 가라. 초코파이 이 새끼야. 다 뽑아라, 다 뽑아라. 오든가, 오든가. 시원하게 박아줄게. 호응이 안 되네.
딜이 약하다, 딜이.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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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아, 펜타 안 주려고 발악하는 것 봐라, 씨. 아! 이거 호응만 좀 되면 되는데 호응이 안 되네. 맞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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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인궁 박혔다. 아, 개봐. 3이라 전마만 와, 3이라 근데 좀 친다. 1인궁 잡아가서 기분 나쁘게 해야지. 씨발려나. 아! <laughs> 3이라 잡았으면 됐어, 난. 그렇지, kiting, kiting! 그렇지, 잘한다. 3이라만 잡으면 돼. 오, 쓰레쉬 잘한다, 진짜. 3이라야, 또 혼나볼래? 이벌려나, 니만 본다니까. 이게 맞아? 개새끼들아. 말파하는데 어떻게 지는데? <laughs> 응, 끝내버려.
아무것도 남기지 않겠다.
조비상.
한번 신나게 춰볼까?
아, 그냥 서포 라칸 할까? 서포 라칸 해야 되겠다. 근데 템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 가. 템 가야지, 템 가야지. 라칸이 왜 내 눈에 안 보여? 싸우고 있어봐, 잠시만. 지금 등장! 일단 잡았고. 아, 강심. 오케이. 강심 가야지. 아니, 나 눈동자, 아, 저거. 눈덩이를 안 들었는데, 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 팀 연운 5개 뭐이? 들어가봐, 나, 들어가봐, 호응해줄게. 여기 초가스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이거, 아.
적 더블
뭔가 아쉽네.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좋아요.
제압.
아, 이걸 진궁이 맞아? 근데 우리 조합 좋은데? 조합 나쁘지 않아, 우리. 야, 가줄게, 가줄게. 궁 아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씨. 아, 탱탱해지고 있다. 강신만 채우면 된다.
더블 킬.
들어가서. 미포 물리면 좆대 우리. Wow, shit! 와, 방금 개 멋있었다. 홀리 쉣. 얘들 원거리 없어서 괜찮아. 이 새끼 앞에. 응, 잘가, 병신아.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이 새끼야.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응, 안 맞아. 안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살짝 위험할지도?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째야돼 째야돼! 얘들 피 많이 없어서 괜찮긴 해. 상태 안 좋아. 라인만 지우면 될 듯? 이거 미포 궁 쓰는 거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라인만 막으면 돼. 괜찮아. 그렇지. 막을만해. 살짝 빼면서. 나 간다 나 간다 나간다 나간다.
적을 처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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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돼 가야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가 어떻게 할 건데. 라칸 재밌는데? 팽 가길 잘했다. 이거 AP 갔으면 졌을 듯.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JJ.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오케이. 패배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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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패배쫑 재밌네.